아, 그 영상에서만 보던 그 장소네, 여기가. 알겠습니다. 어? 영상에서만 보던 그 장소입니다. 예, 리프트 타고 저희도 이제 정비 좀 하고 선수들이 많이 왔네. <laughs> 우리 자전거 저기 있나봐. 저거 아니야, 저거?
들어가서 해보면 되겠다.
이쪽이 올라가고 이쪽이 내려오고 티켓 판매기도 있습니다. 아, 내 자전거 어딨니? 아, 네, 여기 있다. <laughs> 찾았습니다. 이제 옷 갈아입고 본격적으로 라이딩 시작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제 리프트를 타러 가려고 합니다. 김밥 한 줄 먹고 배를 조금 채운 뒤에 출발을 해보겠습니다. 레드 최상급자. 일로 일로 일로. 못할 뻔했네. <laughs> 어? 못할 뻔했어. 아, 간만에 타보는 리프트. 스키는 탔어요?
아니?
그럼 완전 리프트 처음이네?
아니.
리프트가 처음은 아니지.
아, 리프트는 타봤어?
어. 스키는 안 타봤는데, 정상에 구경하러 갔지.
보통 스키, 어. <laughs>
전망대.
리프트 타고 올라가는 데만 한 세월이겠다. 조심해, 폰 떨어지면 끝장이야. 아작이야, 그냥.
아, 진짜네.
<laughs> 여기 하나.
더 올라가는 사람들도 있네, 저, 직진해갖고.
코스가 또 그런가 보네. 올릴까요?
Red, new red, 아, red, new red, 뭐, 이 적혀있다.
와우. 이거 뭐 코스 그것도 없고. 아, 저기 있네. 네, Red, New Red, Blue, Red Paradise. 저기 표지판 있네요? 한번 가볼까?
정상 가야지.
어디를 먼저 가볼까? 레인보우? 아니면 파라다이스?
파라다이스 가자.
이분들 한번 따라가 볼까?
아니, 여기는 좀 난이도가 있습니까?
아, 오늘 처음 오신 건가요?
네.
예, 예.
어, 코스가 이쪽에 세 개, 이쪽이 파라다이스인데, 이쪽 가셔가지고 무조건 오른쪽으로만 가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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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그쪽이 여기에서는 가장 난이도가 낮은 코스이니까. 근데 이제 저쪽에 넘어가서 슬로프를 하나, 옆쪽 슬로프를 건너가는데, 거기 개활지 슬로프를 건너가서는 왼쪽으로만 타시면 되는데, fun box가 되게 좀 높게 말아져 있어요. 그 우회길이 있으니까 천천히 타시면 될 거예요.
네, 감사합니다.
아, 예.
우리도 오늘 초행길이라 지금
가자.
<laughs> 잘 오고 있어? 목을?
조심! 와우, 여기 뭐야? 테마파크 같아. <laughs> 와우, 이거 뭐야? <laughs> 경사판. 네, 나이도 경사가 좀 있습니다. 와, 이것도 경사판. 후! 경사판. 점프대. 휴! 우! 경사도가 꽤 있어. 이것도 뭐야? <laughs> 쏘는 구간. 이것도 뭐야? 아, 저희가 펀박스. 우! 우! 장난 아님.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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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응 안 됨. 와. Drop, drop, dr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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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 아, 안 내려왔네? 와, 정신없이 오다 보니까 다 왔어. 아, 아, 너무 간만에 왔습니다, 여러분. 어우. 잘 타네. 아, 누님들 왜 다 계시네. 아, 괜찮아요?
이거 속도 한번 잘못하면 자빠지겠다.
아, 잣대 조심해야 돼.
아, 예, 먹었습니다.
먹었어요, 우리.
예.
어.
어때? 첫 파크 내려온 소감이?
별건 아니네.
<laughs>
근데 이거를 욕심내면 진짜 세게 뜨고 싶을 때 다시 그러네.
예.
내가 그거를 그냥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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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무스하게 넘어왔거든.
예, 잘했어요. 아까 그 내려오다 보면 우측에 계속 점프 이렇게 그 마른 목걸로 돼 있는 거 있잖아. 그게 펀박스거든.
세게 넘는 거지.
그게 펀박스인데 거기에 지금 고가 높다는 얘기야. 올라갈 때.
그치.
그 기장 거기 점프대처럼 이렇게 높다는 거거든, 고가.
점프대.
그래서 그거 이제 주의하라. 이제 그 얘기야, 그 얘기. 가자. 한 번 더 타자. 아, 오랜만에 파크 오니까 적응이 안 됩니다. 또 타다 보면, 어? 이거 뭐야? 썰어네. 라이트 비.